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 소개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어, 전에 알지 못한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어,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성도들의 신앙생활과 관련된, 예, 전반적인, 예, 이러한 내용들을 예, 주제별로 또 이렇게 다뤄갑니다. 앞부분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예, 구원의 그런 근원적인 힘과 원인, 또 방법, 어, 이런 부분들을 예, 소개했다라면 이제 구원받은 자로서 성도들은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성화와 관련된, 예, 생활 윤리와 관련된 이러한 부분들이 예, 아주 상세하게 짧게 짧게, 예, 소개가 되면서, 어, 기독교의 핵심적 그러한 그 내용들을 요약해주고 있습니다. 예, 너희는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권면을 합니다. 예, 여기서도 보게 되면, 어, 그 표현 하나하나에 우리 기독교적인 그 신앙과 또 윤리의 또 이러한 그 본질과 핵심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또 잘 배워갈 수 있습니다. 마음의 허리를 동이라 이렇게 해서 신앙의 이제 생활은 우리 마음의 이러한 그 허리를 동이는 우리의 마음의 이러한 연약함과 부족함들을 바로잡고 우리의 마음의 흐트러짐들을 바르게 하며 십계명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인 십계명을 따라서 부단히 우리 자신을 채찍질하면서 인격적으로 성장해가는, 어, 이러한 모습이 바로 기독교의 성화의 윤리의 본질인 것이지, 무슨 제이 성령 세례라든가 방언 체험이라든가 이렇게 자꾸만 오늘 우리 시대에 예, 오순절파들, 또 경건주의자들, 또 개혁주의 안에 청교도 하시는 분들 안에도 로이드 존스의 영향을 받아서, 어, 결국 이렇게, 어, 온건한 방식으로 또 이러한, 에, 성령의 은사를 수용하려고 하는 이제 이러한 그 방식들, 이제 이러한 그 방식들이 장로교 안에서도 자꾸 일어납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총신대 차영배 교수님 조직신학자인 총신의 조직신학 교수가 그렇게 오순절 성령을 수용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주장해서 큰 물의를 일으켰습니다. 또 최근에는 고신의 박영동 교수와 같은, 어, 리차드 개핀처럼 이렇게, 예, 로이드 존스와 이러한 오순절파의 성령론을 아주 강하게 비판하는 워필드의 이러한 신학을 계승하는, 어, 이러한 리차드 개핀의 이러한 그 밑에서 어, 공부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어, 결국 그 성령론은 어, 개핀과 전혀 다른 오순절파의 성령론을 에, 그렇게 적극 수용하려고 하는, 에, 그래서 성령 체험이라든가 은사 체험이라든가 제이의 성령 세례와 같은 주장을 장로교 신학자가 이렇게 자꾸 주장하는, 마치 그게 성경적인 것처럼 주장하는 고신의 이런 박영동 교수라든가 어, 이렇게 또 어, 장로교 신학자들 안에 자꾸만 이렇게 장로교 신학에 있어서 성령론을 자꾸 비판하면서 오순절 성령론을 자꾸 수용하려 하려고 하는 이제 이러한 그 어, 심각한 모습들이 자꾸 나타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개혁주의 안에도 이런 성령 체험이라든가 은사 체험을 마치 성경적인 것처럼 이렇게 자꾸 오해하고 혼동하는, 그래서 개혁교회 안에 칼빈주의 교회 안에서 방언하고 은사 체험하고 막 뜨거운 이러한 어떤 부흥 체험을 이렇게 추구하는 이러한 그 혼동과 어리, 어, 이러한 또 잘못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러한 어, 체험 위주의 이러한 신앙의 성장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그러한 어, 성화의 그러한 목적은, 성령 충만한 모습은 어, 마음을 단단히 하고 마음을 흐트러지지 않게 견고히 하는 인격적인 그러한 성장의 모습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베드로서에서도 성경이 요구하는 그러한 성도들의 성화의 본질이란 무엇인가, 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는 이 레위기 말씀을 사용하다, 사용해서 성화의 본질이란 바로 거룩함을 그렇게 또 우리가 세워가고 우리, 우리의 행실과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마음이 바르게 세워져가는 그러한 거룩한 인격적 성장을 말하는 것이지, 막 떼굴떼굴 굴르는 이러한 오순절파의 과격한 그런 은사주의나 또 그 정도는 아닐지라도 온건한 형태로 은사주의를 수용하는 또 이러한 온건한 은사주의자들의 또 이러한 형태의 성령 세례나 음, 결국 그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에, 결국에는 이러한 에, 신비체험적인 에, 은사주의적인 에, 경건주의의 이러한 그 형태의 성령론을 수용하는 건 똑같은 겁니다. 마음과 인격과 거룩한 행실로서의 성장이 아니라 뭔가 어떤 희한한 체험을, 그걸 부흥체험이라고도 하고 성령 체험이라고도 하고 그걸 무슨 제이의 성령 세례라고 하면서 이렇게 자꾸 어떤 외부적인 어떤 체험을 해야만이 마치 예, 그것이 진정한 성령 체험이고 성도들의 어떤 성장인 것처럼 이렇게 경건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자꾸 이런 그 신비주의로 이렇게 자꾸 이렇게 나아가려고 하는 이런 안타까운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 개혁주의는 음, 절대로 그런 식의 성화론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어, 존 칼빈을 통해서 종교개혁부터 지금까지 오백 년 동안 율법의 삼용법을 가르치면서 십계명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성도들의 전 인격적인 그러한 거룩함과 성화의 성장을 성령 충만함이라고 가르쳤고, 또 갈라디아서 오 장에 있는 것처럼 성령의 행함으로, 성령의 인도함으로, 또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런 표현들을 사용합니다. 오 장에. 바로 그러한 성령의 인도하심과 충만함은 무엇이냐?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음, 거기 은사체험이라 말하지 아니하고 화평과 희락과 온유와 절제와 전부 다 우리 마음과 관련된 인격적 성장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라, 체험하라가 아니라 근신하라는 것이에요. 십계명을 가지고 우리 마음을 살피면서 우리의 거룩한 행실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근신하면서 신중하게 우리의 삶을 살피는 이게 성령 충만함이고 이것이 성화의 본질이지, 희한한 체험을, 은사 체험을 자꾸만 이렇게 추종하는 게 아닙니다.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라봐라. 우리가 근신하면서 마음을 다잡고 그렇게 열심히 십계명을 쫓아서 우리의 거룩한 행실을 돌아보면서 이렇게 근신하면서 살아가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실 그 은혜를 우리가 풍성하게 누리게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이렇게 순종하는 자녀가 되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뭐에 순종합니까? 십계명에 순종하라라고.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장, 십칠 장도 보세요. 거기 어디 예수님이 중보기도 해주시는 데 있어서 은사 체험하라, 성령 체험하라 이런 표현이 어디 있습니까? 거기에도 전부 다 보면 내가 너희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그리고 나서는 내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고 또 너희가 그 말씀 안에 거하라. 너희가 말씀에 순종해라. 이런 표현들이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 결국 그리스도와의 하나됨은 그리스도의 말씀과 하나됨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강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특별한 그러한 성령의 임하심과 오순절의 이러한 그 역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단회적 사건인 것처럼 우리 장로교는 오백 년 동안 성령의 오순절 사건은 단회적 사건으로서 그렇게 해석해왔지, 오순절파처럼 음, 그거를 연속적인 그러한 형태로 경건주의자들처럼 연속적인 어떤 체험의 형태로 성도들의 성화에다가 이렇게 맞추어서 해석하지 않았습니다. 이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건 개혁주의 성령론이 아닙니다. 이건 재세례파의 성령론, 십팔 세기에는 어빙주의자들과 또 이렇게 웨슬레와 같은 그런 경건주의자들의 성령론, 이십 세기 와서는 오순절파의 성령론이지 장로교의 성령론이 아닙니다. 음, 장로교의 성령론이 아닌 것은 우리가 비성경적인 성령론으로 그렇게 비판해 왔던 것입니다.
오늘날은 성령론에 대한 이런 가장 큰 오해와 또 성경의 곡해가 지금 어, 폭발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베드로전서를 다시 한번 읽으면서 마음을 바로잡고 근신하면서 십계명을 따라 하나님 앞에 더욱 인격적으로 거룩해져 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러한 그 레위기 이십 장 또 십구 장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을 그대로 문자 그대로 이렇게 인용을 해서 이렇게 성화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아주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순종해야 된다. 십계명에 순종하는 것이지 은사체험, 성령 체험하는 게 아니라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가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의 욕심을 본받지 말고, 이렇게 여기서도 무지와 지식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아는 것과 모르는 것 이렇게 비교를 했지 체험하는 것과 체험하지 못하는 것 이런 걸 비교한 게 아닙니다. 왜 베드로가 이런 표현을 굳이 알지 못할 때의 불신앙의 모습을 알지 못했을 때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성경의 이러한 그 위대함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일 장에서 소개했고, 그 성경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깨닫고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이 믿음이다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성경을 알지 못하는 것이 불신, 불순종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너희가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과거와 같은 불신앙, 무지 속에 살던 그런 때와 같이 살아서는 안 된다. 십오 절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여기서도 우리 성도들의 성화의 그런 모든 본질은 바로 우리를 부르신 바로 예정론을 다시 언급합니다. 어, 우리를 에, 불러주시고 택하여 주시고 예정하신, 이 구약에서 또 신약에서 즐겨 쓰는 예정론 표현이 우리를 부르셨다, 우리를 선택하셨다 이렇게 말할 때 부르심이라는 단어를 상당히 많이 씁니다. 우리를 예정하시고 선택하시고 부르신 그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의 모든 행실에 있어서 우리가 근신하고 거룩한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신자된 목적이라는 겁니다. 예, 성화의 목표라는 것이에요. 예, 그, 예, 거룩한 행실을 살면 우리가 구원받는다 이런 칭의 조건은 아닐지라도 서, 어, 성화는 반드시 칭의의 열매로서 하나님을 이제 믿는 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당연히 이제 우리는 그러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서도 예수님께서도 동일하게 이러한 약속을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러면서 여기 체험하라, 신비 체험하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자꾸만 그 오순절 그 부분에만 자꾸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예수님이 성경의 다른 부분에 관련해서 성도들의 성화와 관련해서 말씀해 주신 많은 부분들을 놓치게 되는 거예요. 예, 아버지여 하나님처럼 온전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처럼 온전할 수 있겠습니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연합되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연합되었기 때문에 그 정도 면에서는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지런히, 예, 그렇게 인격적으로 열심히 또 거룩한 행실을 향하여 쫓아가려고 하는 이런 삶들을 하나님은 그렇게 여겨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인정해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온전하신 것처럼 마치 우리도 온전한 것처럼 그 칭의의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의 혜택으로 주어지는 이 구원의 은혜가 성화에 있어서까지도 이렇게 아버지의 온전함처럼 우리가 온전해질 수 있다라는 것. 아, 너희를 부르신 그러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서 그렇게 거룩한 자가 되도록 어, 하나님의 본질적 그런 속성에 있어서의 그런 위대함과 거룩함을 우리가 쫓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러한 긍휼과 은혜의 그러한 인격적 관계 아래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쫓아서 사는 자로 그렇게 초대되었다라고 하는 이 엄청난 은혜를 이렇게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밥을 먹고 마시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는 이러한 그 고린도전서 십 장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이렇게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신부로서 그리스도를 영광스럽게 하는 그러한 인격적 연합의 이러한 관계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을 본받아 그리스도를 본받아 거룩한 자가 되도록 부지런히 노력해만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된다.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말씀입니까? 너희가 거룩하면 너희 공로로 구원시켜 주겠다 이런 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거룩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시켜 주셨기 때문에 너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연히 이러한 거룩한 행실을 목표로 그렇게 순종하는 자녀처럼 그렇게 십계명을 따라 마음을 바로잡고 근신하면서 그렇게 부지런히 인격적으로 성장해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절대로 은사 체험이라든가 무슨 부흥 체험을 해라 이런 요구가 아닙니다. 십칠 절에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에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이렇게 이십 절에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리신 바 되신 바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다시 한번 성화의 본질과 목적은 이렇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한 우리 구원의 그러한 열매와 증거로서 이렇게 반드시 성화가 필요하다라는 것. 그래서 칭의와 성화는 불가분리의 관계라는 것. 칭의는 원인이 되고 성화는 열매와 결과가 된다라는 것. 이렇게 야고보서처럼 베드로서도 칭의와 성화의 관계를 일 장에서 먼저 정의를 내립니다. 그래서 모든 구원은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의 예정과 그리스도의 공로로 어, 우리를 구원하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칭의의 은혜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열매로서 성도들은 반드시 거룩한 행실을 성화의 이런 열매들을 맺는 자로 그렇게 또 살아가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칭의와 성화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두 가지 큰 복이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이제 반드시 에, 헛된 행실, 그 죄악된 행실, 옛날에 그 불신앙 속에서 살았던 그런 죄악된 행실에서 어, 살아가서는 안 되고, 이제는 우리가 대속함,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의 피로 우리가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신부답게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착하게 살면 우리의 공로를 통해서 신인 협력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공로를 보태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 이런 신인 협력주의가 아니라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의 예정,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인하여 우리가 대속, 우리 대신 그렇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런 은혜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기 다시 한번 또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가, 그 칭의의 근원적인 힘과 원인은 오직 하나님의 예정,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대속적 희생, 우리의 죄를 대신 그렇게 갚으시는, 우리가 정죄와 진노 가운데 영원히 지옥의 형벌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 대신 예수님이 그 죄값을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대속적 희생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여기 다시 한번 대속함을 받은 것이니 구속함을 받은 것이니 그건 바로 흠없고 점없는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시는 구약의 그런 어린 양, 이거 구약을 또 인용하면서 구약의 수많은 그 제사들, 그래서 제사에서 양을 잡고 피를 흘리고 그 또 모든 양의 이런 고기를 번제단에 불사르는 이런 성전의 모든 이러한 어, 그 제사의 모습, 그 양이 피를 흘리고 그 어, 양이 대신 우리 대신 죽는다라고 하는 구약의 이러한 제사의 모습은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대신 그렇게 대속적 희생을 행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르시는 그런 구원의 위대함을 알려주는, 모형적으로 가르쳐주는 그런 예언들이었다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그렇게 예, 대속함을 통하여 구원을 얻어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예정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젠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이 거룩한 것처럼, 예수님이 거룩한 것처럼 이제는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이제는 거룩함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는 창세전에 그렇게 미리 알리신 바 되었으니, 이거 다시 또 예정론으로 또 돌아갑니다. 이걸 우리가 속죄 언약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성부와 성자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그렇게 영원 세계 속에서 성부와 성자께서 우리 인간을 향한 구속의 이러한 위대한 계획들을 그렇게 벌써 이미 예, 예, 작정하셨고 예정하셔서 그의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한 그런 거대한 삼위일체 하나님의 속죄에 대한 이런 언약을 계획하셨고 준비하셨고 예정하셨고 작정하셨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구원이란 이렇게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삼위일체 하나님의 속죄 언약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공, 대속적 희생과 공로를 통해서 우리가 값없이 그렇게 얻은 은혜라는 것입니다. 감히 어떻게 우리가 일 퍼센트를 무슨 우리의 예? 종교적인 경건이나 윤리의 어떤 선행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보탤 수 있다라고 이렇게 구원을 생각하는 이런 펠라기우스, 반펠라기우스, 로마 카톨릭, 알미니안주의, 또 경건주의의 이러한 많은 그런 형태들, 결국 윤리를 지나치게 강조하려고 하다가 결국 그 윤리의 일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오십 퍼센트든 마치 우리 윤리의 어떤 그 열매를 이렇게 보고서 그 열매가 구원의 보탬이 되는 것처럼 이렇게 자꾸만 이렇게 복음을 변질시켰던 수많은 기독교 교파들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장로교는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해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종교개혁의 오 대 솔라를 끊임없이 외쳤던 겁니다. 예, 다시 한번 이렇게 예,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성화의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각 사람의 행위대로 또 그렇게 책망하고 또 훈계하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그렇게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성화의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부단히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십일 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이런 위대한 그리스도의 공로, 또 이러한 거룩한 구원의 역사를 그렇게 창세전부터 속죄의 언약을 통하여 예정하시고 작정하셨던 그런 하나님, 바로 그리스도의 그런 하나님, 바로 이러한 하나님을 믿는 자다, 이렇게 우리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그래서 어, 돈만 보고 살아가고 세상의 그러한 욕망을 따라 살던 자들이 이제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그렇게 우리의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사는 자로 그렇게 우리를 바꾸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새 사람이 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십이 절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게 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자. 이게 다시 이거 다 그 구원에 대한 칭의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칭의와 성화가 얼마나 뗄래야 뗄 수 없는 불가분리의 관계 속에 있는지, 너희가 어떻게 구원받는지를 받았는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런 구원받은 자들은 반드시 거룩함, 행실의 성화의 열매들을 이제 열, 구원의 증거로서 열매로서 반드시 맺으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진리를 순종함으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하면서 우리의 영혼이 깨끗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중생, 거듭남, 이러한 은혜, 칭의, 그리고 그것은 오직 성경을 통해서 진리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음으로써 우리가 그렇게 구원을 받은 것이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구원받은 자들은 이제 반드시 형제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의 열매가 그렇게 성화의 열매가 맺혀지는 방식으로 한평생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 믿음, 소망, 사랑, 이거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소개되어지는 세 개의 우리 기독교의 본질에 해당이 되는 믿음, 소망, 사랑, 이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핵심을 이렇게 또 세 단어로 요약해 주기도 합니다. 믿음에 대한 문제, 소망, 천국에 대한 부활에 대한 이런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또 살아가는 것이, 예, 또 그리고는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라고 하는 우리 성도들의 생활과 윤리에 대한 이런 문제, 이 세 가지는 우리 기독교의 핵심이고 본질인 것입니다. 이십삼 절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이 예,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이렇게 다시 한번 이제 일 장의 마무리를 오직 성경이라는 이 가르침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중생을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중생되었는가, 우리가 어떻게 칭의를 받았는가, 우리가 중생된 것은 인간의 공로와 노력과 어떤 신비 체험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요, 어, 썩지 아니할 씨 이렇게 말하면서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 이렇게 해서 어, 성령의 역사와 말씀, 이렇게 두 가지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중생되었다, 우리가 거듭나고 칭의 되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요 썩지 아니할 씨를 말씀으로 보는 그러한 해석도 있고요. 하나는. 그러나 이 두 개를 둘로 나눠서 각각 두 개인 걸로 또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칼빈은 둘로 각각 나눠서 썩지 아니할 씨, 이것은 불강력적인 그러한 성령의 강력한 내적인 그런 부르심과 역사를 통해서 우리를 중생, 거듭나게 하시는 그런 성령의 은혜를 말하고, 어, 그 다음에는 두 번째 거는 외적 부르심에 해당이 되는 에, 성경, 내적 부르심은 성령의 그런 거듭나게 하시는 역사, 그 다음에 외적으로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면서 이렇게 또 나오는 이러한 또 어, 성경의 또 이러한 사용, 이렇게 에, 성령의 강력한 역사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우리가 어, 거듭나고 어, 칭의 되어지는 이런 구원의 은혜를 또 우리 기독교 어, 이걸 인식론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방법론에 대한 아주 중요한 기독교 구원받는 방법에 대한 두 가지 원리, 성령의 역사와 말씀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가 바로 우리 기독교의 구원의 방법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원리입니다. 예, 베드로는 다시 한번 오직 성경을 마지막으로 또 강조합니다. 일 장을 마무리하면서 그래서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우리가 복음으로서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 들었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을 통해서 믿은 것이지 무슨 신비 체험이라든가 이상한 체험을 통해서 믿은 게 아니다. 오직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고 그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거듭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오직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우리의 거룩한 행실에 또 이렇게 말씀에 순종하면서 우리의 거룩한 행실들을 바로 잡아가면서 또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또 말씀은 또 우리의 성화에 아주 중요한 또 기준이 된다라고 하는 이 부분을 이제 펼쳐나가기 위해서 오직 성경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성경을 중심으로 해서 신앙의 이러한 그 위대한 은혜도 펼쳐지고 또 성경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성화의 십계명의 또 이러한 거룩한 행실들도 만들어져 간다라는 것이, 이렇게 기독교는 오직 성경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순종함으로 세워져가는 그러한 성경신앙, 성경을 믿는 성경신앙의 이런 체계를 갖추고 있다라고 일 장을 이렇게 다시 한번 마무리하면서 이 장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성화의 구체적인 내용들을 설명해 갑니다. 감사합니다.